가로수길은 언제나 조용하고 낭만적이었다. 마치 시간마저 느리게 흐르는 듯한 곳. 한국의 한 시골 마을 깊은 산골짜기를 따라 이어진 이 길은 양쪽으로 커다란 단풍나무가 우거져 있었다. 봄이면 새싹이 돋아 푸른 터널이 되고 가을이면 주홍빛 물결이 넘실 때는 그 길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첫 만남. 영훈은 서울에서 내려온 대학생이었다. 여름방학 동안 할머니의 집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결심했다. 그는 도시에서의 바쁜 삶에서 벗어나 조용한 시골에서 글을 쓰며 여유를 느끼고 싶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글에 대한 막연한 부담과 외로움이 있었다. 그날도 영훈은 책과 노트를 챙겨 가로수길로 나갔다. 길가 벤치에 앉아 글을 쓰려던 순간 그의 눈에 한 여자가 들어왔다. 그녀는 길 건너편에서 천천히 걷고 있었다. 그녀는 단정한 흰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긴 머리카락이 바람에 살짝 날렸다. 그녀의 모습은 마치 소설 속에서 걸어 나온 인물 같았다. 그녀의 이름은 은채였다. 은채는 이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소박하고 따뜻한 여성이었다. 그녀는 자신만의 리듬으로 삶을 살아가며 자연과 교감하는 것을 좋아했다. 마을에서는 그녀를 가로수길의 딸이라 불렀다. 운명적인 대화. 은채는 영훈의 존재를 알아채고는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여기에서 글을 쓰시나 봐요. 영훈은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했다. 네, 그런데 잘 써지진 않네요. 영훈은 멋쩍게 웃었다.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옆에 앉았다. 이 길은 생각을 정리하기 좋은 곳이에요. 한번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훈은 그녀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와 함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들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했다. 영훈은 도시에서의 복잡한 삶과 글을 쓰는데 느끼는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했다. 은채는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기쁨과 고요함 속의 행복에 대해 말했다. 비밀의 편지. 이후로도 영훈과 은채는 자주 만났다. 둘은 가로수길에서 함께 걷는 시간을 통해 조금씩 가까워졌다. 하지만 영훈의 방학은 끝나가고 있었다. 그는 곧 도시로 돌아가야 했고 이별이 가까워지는 현실이 그들을 무겁게 짓눌렀다. 어느 날 은채는 영훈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여기 이 안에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있어요. 서울에 가서 시간이 날 때 읽어봐요. 영훈은 상자를 열어보지 않고 가슴에 품었다. 그는 은채에게 자신도 답장을 쓰겠다고 약속했다. 도시에서의 거리. 도시로 돌아간 영훈은 은채가 건넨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작은 쪽지들이 들어있었다. 매일 가로수길에서 은채가 느꼈던 생각과 마음이 담겨 있었다.
오늘은 바람이 부드러워요. 당신이 떠난 후에도 이 길은 여전히 따뜻하게 느껴질까요? 가끔 내가 꿈속에서 이 길을 걷는다면 당신도 그곳에 있을까요? 영훈은 그 쪽지들을 읽으며 다시 그녀를 만난 듯한 따뜻함을 느꼈다. 그는 은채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그의 편지는 매번 깊은 감정을 담고 있었다. 다시 만난 날. 한 해가 지나고 영훈은 다시 그 마을을 찾았다. 가로수길은 여전히 아름다웠고 길 끝에서 은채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밝게 웃으며 말했다. 당신이 올 줄 알았어요. 둘은 다시 그 길을 걸으며 과거의 이야기를 나눴다. 그리고 그 길에서 영훈은 그녀의 손을 잡으며 속삭였다. 이제 이 길은 우리 둘만의 이야기가 담긴 곳이에요. 함께 걸을래요, 은채? 그들은 그렇게 가로수길을 걸었다. 앞으로도 둘만의 시간이 담긴 긴 여정을 함께 걷기로 약속하며.